안녕하세요. 쪼꼬다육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재밌는 이벤트를 한번 할까 하는데요. 우선 이 아이의 느낌을 한번 보시고 나서 말씀을 드릴게요. 잎 모양과 잎 라인 색깔, 그리고 잎이 어떻게 말려 올라가는지 그 느낌하고 전체적인 모습을 잘 보시고 그래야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저희 쪼꼬다육의 두 번째 실생인데요. 차세대 대세가 될 아이라고 전에 소개드린 적이 있거든요. 그 영상을 보셨다면 누군지 아실 거예요. 이 아이 현재 이름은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아이의 이름을 공모합니다. 다른 곳에서 사용하지 않는 이름이어야 하고 이 아이의 얼굴과 어울리는 이름이어야 합니다. 댓글에 이름을 남겨주시면 선정되신 분께는 제가 소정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판매하는 아이들 중 마음에 드셨던 품목이 있으시다면 그걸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10만원 상당으로만 가능합니다. 저희 쪼꼬다육의 두 번째 실생 아이 중에 이제 같은 얼굴로 선별을 해서 저희가 이름을 지어서 판매를 하게 되는데요. 그 이름 짓는 과정입니다. 이번에는 구독자님께 참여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멋진 이름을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쪼꼬다육이었습니다.